자, 문제 볼게요. 정수 23은 법 89에 대한 원시근이고 89는 소수이다. 자, A가 23의 41 거듭제곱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합동식을 만족하는 가장 작은 양의 정수 n의 값을 풀이 과정과 함께 쓰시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냥 그대로 대입을 해주게 되면 23에 대해서 41n. 자, 이 값이 23. 자, 여기는 법 89. 자, 그러면 여긴 양변을 23으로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필충 조건으로서 여기는 23에 대해서 41n 마이너스 1이 될 거고요. 자, 여기는 1이 되겠죠. 여기는 법 최대 공약수 23으로 나눴으니까 23과 89의 최대 공약수 분의 89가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이 값은 자, 여기는 두 개 서로 소니까 그냥 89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거듭 제곱을 했을 때 지금 1이 됐으니까 이 값은 위수의 배수가 되겠죠. 자, 그건 필충이죠. 자, 그래서 여기는 오더 지금 89를 법으로 한 23의 위수가 41n-1을 나누게 된다라는 거고요. 자, 여기는 지금 원시근이라고 했기 때문에 phi의 89가 될 거고요. 41n 마이너스 1 되고, 자, 그리고 여기는 필요 충분 조건으로서 이 값은 그냥 소수 88이니까 41n. 자, 이 값이 1. 자, 법 89가 88이 되겠죠. 자, 이렇게 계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41과 88은 서로 소니까 1을 나누게 되고, 그러면 유일한 해를 가지게 되는 거죠. 자, 일단 이걸 푸는 방법은 두 개의 최대 공약수를 두 개의 1차 결합으로 나타내고 풀어주면 되겠죠. 자, 그럼 그 계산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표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88 그리고 41. 자, 뭐 표는 아니고 다이어그램처럼 이렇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2를 곱해주면 82가 되고 빼주면 6이 되고요. 자, 6, 6, 36이 되고, 자, 여기는 5가 되겠죠. 자, 그러면 5, 1은 5가 되고요. 자, 여기는 1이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는 5 곱하기 5가 1 곱하기 5가 5가 되고 여기는 0이 되겠네요. 자, 그럼 그 다음 단계는 지금 0이 나오기 전, 자, 이건 빼고 여기 순서대로 2, 6, 1까지. 자, 그러면 여기는 2, 6, 1을 계산해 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표를 그리는데, 자, 표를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여기서 두 칸까지. 자, 여기 있고 두 칸까지 자리를 남겨두고요. 그 다음에 단위 행렬을 적어주는 거예요. 1, 0, 0, 1. 자, 그 다음 계산은 여기에서 두 개 곱한 걸 빼주는 거죠. 그러면 1. 여기서 곱한 걸 빼주면 마이너스 6. 여기서 곱한 걸 빼주면 6, 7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곱한 걸 빼주면 마이너스 2. 여기서 곱한 걸 빼주면 12, 13이 되겠죠. 여기서 곱한 걸 빼주면 마이너스 15가 될 거예요. 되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88과 여기 나와 있는 7, 그리고 41과 여기 나와 있는 마이너스 15. 자, 여기를 1차 결합으로, 자, 88, 88 곱하기 7, 그리고 플러스 여기는 41 곱하기 마이너스 15. 자, 이걸 해주면은 최대 공약수가 나오는데, 자, 여기서 최대 공약수는 0 나오기 바로 전 이 숫자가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예요. 뭐 실제로 그냥 두 개 최대 공약수 1인 건 눈으로 봐도 쉽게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 좀 의심이 가시는 분들은 계산해서 실제로 1 나오는지 확인해 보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우린 지금 법 88에 대한 얘기니까 법 88로 취해주면 여긴 0이 될 거고 두 개가 합동이 되겠죠. 자, 41 곱하기 마이너스 15. 자, 여기는 1, 법 88. 자, 이렇게 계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41 저쪽에 있는데 마이너스 15를 곱해주면 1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양변에 마이너스 15를 곱해줄 거예요. 자, 근데 조금 조심을 해줘야 되는 게, 자, 마이너스 15를 곱해주는데 88과 서로소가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필충이 돼요. 필충. 자, 서로소가 아닌 값을 곱해주면, 예를 들어서 88과 2 같은 경우에는 서로소가 아니죠. 자, 2를 곱해주면 서로소가 아니니까 뭐 계산은 되지만 밑으로는 되지만 필충까지는 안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지금 마이너스 15, 자, 곱하기 41n. 자, 이 값이 곱해주면 마이너스 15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여기는 88 되겠죠? 자, 그러면 이쪽은 1과 합동이 되는 거니까 여기는 지금 n과 합동이 된다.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15 빼주게 되면은 73이 되겠죠. 73. 자, 그래서 쭉 필충이니까 자, 이거 88에 대해서 여기 합동이 되면 여기 무조건 다 만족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가장 작은 양의 정수는 73이 되겠네요. 자, 문제는 이렇게 풀었는데, 자, 이 문제에서 실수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조금 이 문제가 나왔을 때 선생님들이 논란이 됐던 내용들이 좀 있었는데, 자, 어떤 내용이냐면 이런 내용이었어요. 자, 계산을 잘 해요. 뭐 지표로 사용해주면 조금 더 간단하게 나올 수는 있습니다. 자, 어쨌든 계산을 해서 여기까지는 잘 나왔는데, 이 다음에서 계산 전개를 할 때 어떻게 했냐면 밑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고, 자, 여기에서 계산을 해줄 때 이제 2를 곱했어요. 자, 2를 곱해주면 여기서 지금 82n. 자, 이 값이 여기는 지금 2가 나오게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88. 자, 모드는 생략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쪽은 마이너스 6이 되고요. 마이너스 6n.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일단은 마이너스를 오른쪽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를 이쪽으로 옮겨주고, 그리고 2로 나눠주게 되면은 여기는 지금 3n. 자, 3n이 여기는 마이너스 1인데 2로 나눴으니까 여기는 2랑 88의 최대 공약수분의 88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가 44. 자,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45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15를 곱해주면은 여기는 45n. 자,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15니까 마이너스 15, 29가 되겠죠. 29, 여기는 44. 자, 이렇게 계산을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 정확하게 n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저쪽 식서부터 여기서 1로 안 떨어지고 쭉 따라오면 여기까지는 성립하는 거잖아요. 되죠? 자, 그래서 지금 n이 44에 대해서 29 합동이니까 자, 29가 우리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는 최소값일 것이다 라고 해서 답이 73이냐 29냐 이렇게 막 그런 논란이 있었는데 뭐 이건 아니에요. 정답은 73이고요. 자, 왜 아닌지는 일단은 아닐 것 같다라는 걸 어디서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이쪽에서 여기서는 성립하는데 이 역으로 성립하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실제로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필충이 아니니까 쭉 따라 올라가서 지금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것들이 다 저기를 만족한다라는 거는 일단은 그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상태예요. 자, 실제로 29를 대입을 해봐도 자, 성립하지 않은 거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냥 간단하게 계산해 보자면 자, 23에 41 곱하기 29를 계산해 주면요. 자, 여기는 자, 41 곱하기 29. 자, 그러면 자, 여기는 지금 29가 나오고 49, 36, 자, 11 해서 11, 8, 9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23에 자, 1189인데 자, 여기는 23은 위수가 88이니까 자, 여기선 88, 원칙이니까 88이 되겠죠. 자, 1 해주면 여긴 88이 되고 여기는 309가 되고요. 자, 90쯤 되니까 3 곱해주면 되겠죠. 3, 8, 24, 264라서 여기는 45가 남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개 곱하고 더해주는 거니까 여기는 88의 전체의 13 거듭제곱 곱하기 23의 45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값은, 여기는 어차피 1과 합동이 되는 거니까 23에 45가 되는 거예요. 법 89에 대해서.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가 지금 23과 합동이 되는지가 궁금한 거예요. 자, 여기가 23과 합동이 되냐? 자, 만약에 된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합동이라고 가정해주면 23으로 나눠서 23에 44. 자, 나눠주면 여기가 1과 합동이 되겠죠. 최대 공약수분의 89 해주면 여기는 89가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는 원시근이라고 했으니까 88번 했을 때 처음으로 1이 나와야 되는데 다른 값에 대해서 1이 나오면 모순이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는 합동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방향을 이쪽으로 가지 않고 이쪽으로 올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러면 무조건 못 풀게 되는 건 아니고, 자, 여기서도 답을 충분히 유추해낼 수는 있습니다. 자, 약간의 그 모험을 해야 하긴 해요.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일단 우리가 그 간단하게 얘기를 해주면은 지금 P이면 Q이다까지는 된 거예요. 자, 이쪽에서 여기를 만족하면 이쪽을 만족하는 거예요. 되죠? 자, 여기서 23에 41, N, 2, 23, 법 89 2면 여기서 N이 29, 44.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이걸 만족하는 게 다 이걸 만족하는 건 아니었잖아요. 예를 들면 29는 만족하지 않았죠. 자, P이면 Q는 되는 거니까 얘가 아니면 얘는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쨌든 만약에 얘를 만족하는 거는 얘가 아니면 아니니까 이 중에서 얘를 만족하는 걸 골라내면 되겠죠. 자, 그런데 29는 지금 성립하지 않는 거니까 여기서 더해주게 되면은 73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잖아요. 되죠? 자, 그럼 73을 대입했을 때 성립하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 확인을. 자, 그런데 지금 이 위에 계산을 해주었던 것처럼 자, 23에 대해서 41, 41하고 73을 계산을 해주게 되면은 자, 조금 귀찮긴 하지만 자, 그냥 똑같은 과정으로 자, 73, 41 곱해주면은 여기는 73이 될 거고 4, 32, 4, 7, 28, 29가 되겠죠. 그러면 3, 9, 9, 2가 되겠죠. 자, 그럼 2, 9, 9, 3을 아까처럼 지금 88로 계산해주게 되면은 자, 90쯤 되니까 3, 아까 264가 나왔죠. 자, 그럼 여기는 353이 나오게 되겠네요. 자, 90이니까 9, 4. 4를 해볼까요? 자, 4. 자, 4를 해주면 4, 8, 32. 그리고 4, 8, 32, 352가 나와서 1이 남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23에 대해서 전체의, 다시 할게요. 88 거듭제곱에 대해서 34가 되고 1이니까 여기는 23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23에 88. 자, 23 원시근이었으니까 이쪽 1이 되고 정확하게 23 법 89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되죠? 자, 만약에 내가 그 필충이 아닌 이런 조건으로 왔어도 자, 얘가 되는지 확인해보고 다음 숫자를 확인해보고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다 보면은 최소값을 찾을 수가 있겠죠. 자, 29는 안 됐고 73은 맞게 된 거니까 최소값은 73이다. 자, 이렇게 결론을 낼 수가 있습니다.